비건이신가요? 저는 비건은 아니에요. 그런데 건강한 그런 간식을 좋아해요. 건강하고 맛있는 글루텐프리, 쫀득하고 담백한 맛있는 간식. 만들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비건 라이스 케이크 바나나 맛. 먼저 오븐 예열부터 시작해 주시고요. 큰 불 준비해 주세요. 바나나 2개는 껍질을 까고 180g 쓸게요. 볼에 담고 으깨주세요. 싱싱한데 잘 익은 그런 거 사용해 주세요. 자, 요 정도로 으깨주시고요. 마스코바도랑 알룰로스 두 가지 섞어서 쓸게요. 디저트처럼 달달하게 만들었는데 달지 않고 담백한 거 좋아하시면 마스코바도랑 알룰로스 양을 반으로 줄이셔도 돼요. 자, 소금도 살짝 넣고요. 이거를 잘 녹도록 충분히 섞어주세요. 잘 섞어주시고요. 자, 이제 밀가루 대신 박력 쌀가루를 채쳐줄게요. 속이 편한 글루텐프리. 확실히 저는 밀가루보다는 쌀가루가 속이 편하고 잘 맞더라고요. 자, 여기에 타피오카 전분 20g을 같이 넣을게요. 부서지지 않고 쫀득하게. 그리고 베이킹 파우더, 여기에 고소하라고 아몬드 가루 조금 섞을게요. 이렇게 같이 채쳐요. 탈탈탈 곱게 채쳐주세요. 자, 이제 코코넛 오일인데요. 중탕으로 녹여서 액체 형태로 만든 후에 쓰세요. 저는 어느 정도 녹은 것 같아가지고 다 안 녹이고 넣었는데 여기에 찬 두유를 넣으면은 코코넛 오일이 뭉침 현상이 생길까봐 여기 두유를 넣어야 되는데 두유 넣을 때 살짝 미지근하게 해서 넣었어요. 단맛 없는 40g 두유 넣고요. 충분히 섞어주세요. 자, 이제 이거를 잘 섞은 후에 틀에다가 담을 건데 실리콘 틀에 오일 충분히 바르고 스쿱이나 짤주머니 이용해서 담아주세요. 요 정도로. 이렇게 하면 5개 나오거든요. 자, 예열된 오븐에서 구울게요. 20분 정도 예열했고요. 25분 구웠어요. 5분마다 다르니까 시간은 조절해주세요. 에어프라이어도 시간 잘 조절해 주시고요. 노밀가루, no egg, no butter, no 우유, no 일반 설탕. 베이킹에서 뺄 수 없는 것들을 다 빼고 만들었어요. 비건 간식을 만들었는데요. 비건 간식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만들어봤어요. 디저트처럼 조금씩 드시려면 이대로, 단 거 많이 안 좋아하시면 마스코바도를 빼거나 알룰로스와 마스코바도 반만 넣어도 괜찮아요. 쫀득하고 담백한 게 맛있네요. 바나나와 은은한 코코넛 향이 참 잘 어울려요. 전 비건은 아니지만 맛있게 먹었어요.
일단 소화가 잘 되고 식감도 좋고 맛있어요. 오늘 드실 건 실온, 나머지는 밀봉 후 냉동실에 보관하고 드세요. 아메리카노랑 그리고 또는 두유랑 참 잘 어울려요. 이거 이렇게 작게 잘라가지고 간식으로 먹었는데 맛있어요. 첫 입이 진짜 맛있었고 반 정도 먹었을 때까지도 진짜 맛있었어요. 달달하고. 그런데 많이 먹으려면 조금 덜 달게 해도 좋을 것 같거든요. 이대로도 진짜 맛있는데 좀 담백한 거 원하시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설탕 대체제 양을 반으로 줄이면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대로도 맛있어요. 어쨌든 감사합니다. 또 봬요.